왔다! 야! 또 제껴봐! 미친놈. 확실히 아까랑은 다르군. 결과는 같겠지만 말이다. 뭐라는 거야, 씨발. 야! 엉덩이 대! 엉덩이! 야! 다시 말해봐! 미친놈. 어디 근본도 없는 새끼가 뭐라고? 사대크를 통합해! 나도 못했는데! 족밥 새끼가! 오고 계신다. 왕께서 오고 계신다. 뭐가 오고 있다는 거야? 부모님 올라오셔? 안산의 왕. 오이! 그분께 꼴 사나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는 없다! 쓰레기가 누굴 앞에 두고 장난질이냐? 나 안산 안현성이다. 진심으로 와라. 나도 진심으로 갈 테니. 야! 나 진심이면 너 죽어! 맵네! 매콤하군. 한 번 더? 미친놈. 진심으로라고 했을 텐데. 이렇게 하는 건가? 니놈도 따라한다는 거냐? 묻겠다. 뭐야? 강철도 따라할 수 있나? 오른팔을 잡았어? 와, 얘 진짜 무식하네. 진짜 제대로 맞으면 피해 브로스. 죽어! 죽는다고! 그런 거 맞으면 죽는다고 무식한 새끼야 좀! 죽으라고 치는 거다. 뭐야? 그거 아니야? 이놈 다리는 팔보다 길지. 일부러 넘어진 거였나? <coughs> 으차! 이 새끼가! 강하다. 어디지? 대체 이놈의 끝은 어디지? 쓰러지면 느낀 건 그게 안산인가?